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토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많은 분들이 저에게 질문해주셨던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나요? 아니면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뭐 어떻게 영상을 찍나요? 편집을 하나요? 어떻게 올리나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전 아예 오늘 여러분들께 이제 이렇게 쉽게 딱 설명해드리기 위해 유튜버가 되는 길 해가지고 시리즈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오늘은 유튜브 채널 만들기를 할 거예요. 이제 유튜브가 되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쉽게 접할 수 있게 되면서, 트위치나 그런 것들 여러 가지 접할 수 있게 되면서 뭐 스트리머나 아니면 유튜버 그런 걸 되고 싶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일단 첫 번째 단계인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유튜브 계정 같은, 그러니까 구글 계정을 하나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채널을 만들어 주세요. 채널 만드는 게 굉장히 쉽거든요. 그냥 이름 일단 뭐 정해주신 다음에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예전에 썼던 걸 지금 해놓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첫 번째로는 계정을 만들고, 뭐 두 번째 채널 만들기, 세 번째 채널 이름을 정하거나 뭐 설명글 그런 걸 정해야겠죠? 여기 정보나 뭐 채널 설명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저는 이름은 안 바꿀게요. 이름은 안 바꿀게요. 복잡합니다. 나 바꿀까? 도토린TV 부계정 할까? 뭐 채널 설명. 안녕하세요. 도토린입니다. 제 채널은 마인크래프트나 여러 게임, 여러 마인크래프트, 주로 마인크래프트. 구독과 좋아요 하시는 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렇게 적어놨어요. 뭐 이렇게 해두고 완료. 채널 설명. 이렇게 해놨죠. 이름 같은 경우는 이걸 클릭해가지고 이 설정, 네, 설정에 들어가서서 하실 수가 있고, 여기 아니네. <clears throat> 아무튼 참고로 이름 되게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돼요. 이름 한 번 바꾸면 3개월 기다렸다가 바꿀 수 있어요. 3개월이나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실수로 뭐 도토린 하는데 토토린 해가지고 오타 났어요? 그럼 3개월 동안 그 상태로 지내야 돼요. 진짜 불편할 겁니다. 제가 그런 적이 엄청 많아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채널 기본 정보 같은 걸 어느 정도 설정을 해주셨다면 이제 채널을 좀 꾸미셔야 돼요. 여기 사진 있죠? 사진을 보자. 사진 업로드 이런 게 있죠? 옛날, <laughs> 역사! 옛날 사진 같은 게 여기 사진을 좀 업로드 해볼게요. 얼굴 했어. 이렇게 얼굴 요거 중에서 이렇게 자르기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조금만 더 크게 할 수 없나? 오케이, 이게 최대네. 요렇게 딱 해줄게요. 자, 완료 누르신 뒤에 이렇게 얼굴이 바뀌었어요. 네, 얼굴이 바뀌었고, 자, 여기에서 이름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나 바꿀까? 도토린TV 부계정 할까? 도토린 라이프로 하죠. 이거 혹시 나중에 일상 채널 될지를 모르니까 도토린 라이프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도토린 라이프 됐죠? 이름 정해졌고, 다시 돌아주신 뒤에 아마 F5 새로 고침 해주시면 이렇게 바뀌어져 있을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자, 이름이랑 지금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얼굴이 바뀌었죠? 그 다음은 이제 채널 아트 바꿔주면 되는데, 채널 아트는 이게 오른쪽 위에 그 연필 모양 클릭하셔서 채널 아트 수정, 갤러리나 뭐 내 사진 해서 하실 수 있어요. 채널 아트 같은 경우는 직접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건 만드는 게 좀 포토샵이나 그런 게 없으면 좀 복잡할 수 있으니까 유튜브 도움말 채널 아트 만드는 법 잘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임시적으로 갤러리에 있는 여기 유튜브에서 제공해주는 사진 중에 도시 사진 요걸 좀 쓰도록 할게요. 자르기를 잘 조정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신 뒤에 선택을 해주시면 바로 이렇게 저장되었습니다 하면서 바꿔진 채널 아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은 오른쪽 위에 있는 이 버튼을 이용해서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방금 채널 아트를 꾸미고 기본 설명이랑 그런 것들을 했어요. 이제 그러면 여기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됩니다. 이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서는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거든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대시보드에서는 이렇게 간편하게 구독자나 조회수나 시청시간 이런 걸 아실 수가 있고, 그 다음 동영상 올라가신 것과 도움말, 댓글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동영상 관리자는 영상을 올렸을 때 여기서 영상들을 직접 관리할 수가 있어요. 영상을 삭제하거나 비공개로 하거나 영상 제목을 바꾸거나 썸네일을 바꾸거나 등등 많은 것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가시면 재생 목록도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 밑에는 또 실시간 스트리밍이 있어요. 실시간 스트리밍인데 이런 것들 한번 다 이제 읽어보시고 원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방송 같은 경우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뭐 실시간 스트리밍 이벤트나 뭐 카메라 이런 것들도 있어요. 자, 밑에 커뮤니티에 가보시면 여기서는 이제 댓글들을 다 읽어볼 수가 있어요. 모든 댓글이나 아니면 뭐 검토 대기 중인 댓글, 만약 제가 필터를 정해놨어요. 막 아이, 아, 에, 이, 아, 아무튼 그런 욕들을 이렇게 필터링 해놨어요. 아니면 여러 단어들을 필터링 해놨어요. 아니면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필터링 하는 기능도 있어요. 이걸 검토 대기 중이나 아니면 스팸일 수 있는 댓글 뭐 그런 거에 좀 있어요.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메시지는 댓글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구독자가 직접 메시지를 준 겁니다. 이거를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 네. 구독자 같은 경우는 구독자를 정확히 알려줍니다. 채널 같은 거 다 알 수 있어요. 구독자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인기 동영상이라 하면 이 구독자 중에서 알고 보니까 공갈이나 김장돌이 있을 수 있는 거야. <laughs> 그렇다는 거지. 그래. 알고 보니까 도토리는 있을 수 있고.
최근 경고순 같은 거는 뭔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한데 이제 최근 구독을 해주신 사람들이 표시가 됩니다. 밑에 가보시면 커뮤니티 설정을 하셔가지고 운영자를, 그러니까 댓글 관리자 추가해 줄 수 있고, 숨겨진 사용자 이런 것도 이제 막 저에게 계속 부정적인 그 말들만 하시는 그런 분들을 직접 이제 사용자를 차단하실 수가 있어요. 차단된 단어, <laughs> 오렌지 뭐 그런 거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 이렇게 다 이렇게 필터링 <laughs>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밑에 이제는 링크 차단인데, 이거는 그냥 뭐 영상 중에 링크를 막 거는 사람도 있으면 그거 차단시킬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좀 중요한 채널 쪽으로 이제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채널에선 저작권 위반 경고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고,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 경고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커뮤니티 가이드는 아마 이제 안 좋은 영상, 뭐 잔인한 영상 올렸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으면 여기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 경고를 받게 됩니다. 이걸 하나라도 받게 되면 몇 개월간 실시간 스트리밍, 수익 창출 같은 게 안 돼요. 심하게 받을 경우 그냥 채널이 없어집니다. 여러분들. 없어진다고요. 없어진다고. 네. 그래요. 네. 보시면 업로드 기능, 수익 창출 기능, 실시간 스트리밍 기능, 여러 기능들이 있는데 업로드 이런 거 이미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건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이제 수익 창출, 돈을 벌고 싶은가? <laughs> 통장으로 돈이 들어와. 죄송합니다. 그런 것도 있고, 실시간 스트리밍 <laughs> 후원을 받고 싶은가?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수익 창출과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너무 좋아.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 안 사용한다면 그냥 어쩔 수 없는 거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실시간 스트림 기능인데, 이건 저는 모르겠어요. 안 돼요. 장편 업로드 이거 꼭 하세요. 슈퍼챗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후원 시스템인데, 이것도 괜찮아요. 편리하긴 한데 바로 이제 하긴 한데 세금이 어마어마합니다. 세금을 30%나 떼가요. 10,000원을 받으면 6,000원 그 정도밖에 못 받아요. 네, 제 경험입니다. 아, 진짜 미쳤어. 맞춤 URL, 자격 요건 이런 게 필요한 게 많아요. 스폰서십도. 네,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업로드 기본 설정. 자, 이거는 업로드 기본 설정이에요. 그 업로드도 이제 나중에 알려드릴 건데, 업로드를 했을 때 도토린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걸 해두면 모든 영상 제목이 이걸로 올라갈 수 있어요. 설정을 안 한다면. 네. 설명도 미리 구독, 좋아요 해두면 편리하겠죠? 네.
태그 같은 경우 이제 게임, 마인크래프트 요런 태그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마인크래프트, 도토린 해가지고 검색어 이제 관련된 거 하면 바로 제 채널에 뜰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이런 것들 해주시면 좋고, 댓글 허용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언어 선택, 한국어, 자막 인증, 자막 인증 저거 모르겠어요. 이게 뭐야? 응? 이게 뭡니까? 브랜딩에 가보시면 워터마크 같은 추가할 수 있어요. 영상에 이제 오른쪽 밑에 사진이 추가되겠는데 그걸 클릭하면 구독 표시 같은 그런 거 뜨잖아요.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토린 라이프 여기 국가 설정해 주시고 채널 키워드 뭐 게임 이렇게 하면 되나? 그럴 거야. 애드워즈 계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고를 해주는 그런 거고, 연결된 웹사이트, 예를 들어 네이버 카페 같은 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분석입니다. 유튜버로서 들어갈 때마다 행복해지는지 안 행복해지는지 갈라지는 곳인데 수익이 올라갔을 수도 있고 내려갔을 수도 있고. 여기 내 들어갈 때마다 행복할 때도 있는데 안 행복할 때도 있어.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 시청 시간은 예를 들어 10분짜리 영상 올렸어요. 3명이 봤어요. 그러면 30분이 되는 거예요. 평균 시청 지속 시간 5분 영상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재미없어서 3분 때 나갔어요. 어떤 사람은 1분 때 나갔어요. 2분 때 나갔어요. 그러면 5 나누기 3이 아무튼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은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조회수 같은 경우는 아시죠? 조회수가 뭔지. 좋아요, 싫어요, 댓글, 공유. 공유 같은 경우는 공유. 아니, 공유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들 얼마나 제 동영상을 공유했는가 그런 겁니다. 그렇고 구독자도 확인할 수 있고 상위 10개 동영상 이런 것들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인구 통계, 재생 위치, 트래픽 소스 아니면 뭐 시청 지속 시간, 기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연령층의 제 영상을 많이 보고 있는가, 어떤 성별, 아니면 어떤 기기를 통해서 보시기 때문에 내가 좀 영상을 오히려 그냥 화질 안 좋게 해도 괜찮겠는가, 아니면 뭐 TV로 본 사람이 많다면 뭐 화질을 엄청 좋게 해야겠는가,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네. 특수효과 이런 것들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5편 때나 되겠지? 번역 및 텍스트 변환. 외국인들에게 그 해당된 영화, 그 영상이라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예를 들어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 아니면 고양이 키우는 법에서 설명한다, 아니면 미국에 있는 걸 설명한다, 아니면 내 어떤 막 기계 만드는 걸 한다면 이걸 번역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많이 보게 되잖아요. 외국인도 그렇고. 근데 뭐 솔직히 막 저 같은 사람이 마인크래프트 합니다, 안녕하세요, my name is 도토린, 그렇게 안 하는 이상 굳이 번역을 쓸 필요가 없어요. 네. 만들기 기능은 영상 직접 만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아니네? 아니네? 오케이. 여기는 이제 노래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저작권이 얼마나 무섭냐면요. 노란 딱지 받았어요. 노란 딱지, 노란 딱지랑 또 뭐 받았지? 저작권 위반 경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돈을 못 버는 경우. <laughs> 노란 딱지. 아, 노란 딱지가 뭐냐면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나오게 됩니다. 음향 효과라고. 아, 여긴 음향 효과. 네, 음향 효과고 이제 저작권 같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검색했는데 만약 이게 뭐가 있잖아요. 이 무료로 모든 동영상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한 번씩 확인하셔서 저작권 위반 경고를 안 받으시는 걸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진짜. 그래요. 밑에 음악 정책 여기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첫 번째 길 유튜브 채널 설정이랑 뭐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다음이 이제 유튜버가 되기 위한 길 돌아가도록 할게요. 요즘 구독자분들이 저 게임한 영상을 기다리고 계신데 요번까지만 올리고 좀 게임 좀 하도록 할게요. 근데 요즘 스카이워즈밖에 없어서 좀 재미없긴 해. 아, 재밌죠, 그쵸? 스카이워즈 재밌죠? 가보도록 하죠. 뿅! 오야, 잠깐만. 아, 내 씨발. 오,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건 위반 경고를 안 받으시는 걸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꼭. 자, 이제 분석입니다. 유튜버로서 들어갈 때.